오늘 읽은 본문 앞장 창세기 십팔 장에는 아브라함이 날이 뜨거울 때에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맞은편에 있는 세 사람이 서 있는 것을 발견하고 달려가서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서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어 싸우면 지나가지 마시고 와서 쉬시다가 음식을 준비할 테니 마음을 상쾌하게 한 후에 지나가 달라고 요청하여 나그네를 대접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고, 오늘 십구 장에서는 소도, 어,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두 사람이 서 있는 것을 발견하고 간청하여 대접하는 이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는 이 십팔 장 아브라함이 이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모습과 십구 장의 롯이 이 대접하는 그 모습을 비교해 가면서 어, 차이점과 또 공통점을 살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주님은 또 어떤 사람에게 찾아가서 만나 주셨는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 닮는 소외되고 또 나그네 된 자들을 어떻게 섬길 수 있는가, 이런 것을 비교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나가는 나그네는 나중에 보니까 누가, 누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말씀하시면서 내가 할 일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오신 장면이었습니다. 지나가는 나그네는 하나님의 방문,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심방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어떻게 맞이했는가에 따라서 인생의 결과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은 저녁 때에 성문에 앉아 있다가 지나가는 나그네를 두 사람 발견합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어서 두 분만 떠나서 이제 소돔성에 갔었는데, 그때는 롯을 만날 때는 두 사람이 만나고 있습니다. 이, 이 당시에 성문에 앉은 사람들은 상당한 지위에 있는 사람이나 부유한 사람, 또 어느 재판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주로 성문에 앉아 있는 좀 이 높은 자리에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롯은 어느 정도 그곳에서 자리를 잡은 정도의 유지가 되어 있는 것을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지나가는 나그네를 발견하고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면서 종의 집에 들어와 발을 씻고, 그때가 저녁 때였기 때문에 주무시고 그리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지나가는 나그네 같으면 어디, 어디 정해진 유숙할 것도 없기 때문에 고마워서 얼른 그렇게 하면 참 고맙다고 이렇게 인사할 것 같은데, 그분들은 자기들은 거리에서 밤을 새우겠다고 하면서 처음에 거절했다가 롯이 강하게 간청하니까 그제서야 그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마 처음에는 들어갈 마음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가 간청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롯은 그들에게 무교병과 식탁을 베풀어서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 십팔 장에서 아브라함은 이제 날이 뜨거울 때니까 한낮에 이 나그네를 발견하게 되고 맞은편에서 바라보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달려가서 영접하고 있습니다. 자기 친척이나 오래된 친구나 반가운 사람을 마치 만난 것처럼 전혀 모르는 처음 본 사람인데도 이렇게 극진히 달려가서 영접하고 자기가 주께 은혜를 얻었으면 입었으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가지 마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시고 발을 씻어서 쉬고 계시면 자기가 음식을 준비하겠다, 떡을 빵을 가져오겠다고 하면서 마음을 상쾌하게 한 후에 이제 한더위가 조금 꺾이면 지나가는 이런 어, 어, 지나가도록 부탁했을 때에 그때는 또 거절하지 아니하고 네 말대로 그리하라, 이렇게 아브라함에 대하는 태도와 롯에게 대하는 태도가 미묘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장막에서는 네 말대로 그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롯은 장막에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모시고 있습니까? 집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롯은 이제 양을 치던 들에서 어, 지내다가 점점 점점 도시로 도시로 이제 소돔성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살고 있고, 집도 마련한 이 텐트 정도가 아닌 장막 정도가 아닌 집에서 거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 이 장막에 비하면 화려하고 훨씬 거주하기에 안정된 이런 처소가 되어져서 훨씬 지내기가 편할 텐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거리에서 밤을 새우겠다 이렇게 거절했다가 간청하니까 그제서야 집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에게는 네 말대로 그리하라 이렇게 했던 분들이 이제 롯을 향하여서는 어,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하면서 일단 거절하는 듯한 이 미묘한 차이 속에서 우리들도 친척이든 친구든 아는 사람이든 부담 없이 우리를 만나고 싶어하고 찾아오고 싶어하고 때로는 불러내는 이런 가까워진 사람들이 많은 자가 되도록 친절을 베푸는 자, 사랑을 베푸는 자, 은혜를 나누는 자로 살아갈 수 있으면 우리는 훨씬 더 사회생활을 주님 보시기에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지나가는 나그네의 모습이었지만 알고 나중에 보면 하나님이시고 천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기꺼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집이 있었고 주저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누가 계십니까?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우리 몸이 성전된 몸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성전 삼아 계실 때에 즐거운 마음으로 계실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성령님께서 아무리 표시를 하고 신호를 해도 거들떠 보지 않는 사람 안에 계신다면 참 답답한, 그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자 안에 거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기쁘게 임재하실 수 있는, 즐거운 마음으로 거하실 수 있는 진정한 성전을 만들어가는 이런 삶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 우리의 가정도 누군가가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할 때에도 우리가 초대하고 우리가 부탁하면 바로 기꺼이 응할 수 있는, 특별한 다른 약속이나 다른 일이 없으면은 바로 이렇게 함께하고 싶어하는 좋은 인간관계를 이웃과 만들어갈 수 있는, 또 신앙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기쁘게 우리를 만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접에도 약간의 차이가, 아, 많은 차이라고 해야 될까요? 차이가 있는데, 아브라함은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그렇게까지 꼭 대접할 필요가 있는가 싶을 정도로 극진히 대접합니다. 이 떡을, 빵을 만들어서 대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고기가 마침 있으면은 또 대접을 잘 하는 것이 유목민들의 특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곳곳에 이제 이렇게 나그네를 잘 대접하거나 자기 집에 찾아온 사람을 극진히 대접하는, 그 가난한 나라여도 오신 손님에 대해서는 잘 대접하는 분들이 가끔 티비에서 보여주는 것도 보게 되는데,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 모셔놓고 이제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떡을 만들라 이렇게 부탁하고, 자기는 또 가축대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하인들에게 주면서 급히 요리하게 하라 해가지고 나그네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혹은 빵을 만들어서 대접하는 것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막 이제 있는 고기를 차려서 대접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 잡아가지고 송아지를 잡아서 대접하는 것은 나그네에게 하는 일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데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접하고 있습니다. 롯은 저녁 때에 그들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식탁을 베풀고 있는데, 롯은 일반적인 모습으로 대접하는 것처럼 무교병을 구워서 함께 식사하는 이런 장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대접의 풍성함의 차이는 이렇게 아브라함과 롯에게 차이가 있고, 롯은 일반적으로는 참 잘 대접하는 정도 보통 이상은 되어진 모습이고, 아브라함은 아주 특별 대우를 하는 이런 섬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대접을 받은 후에 대화의 내용도 차이가 있는데, 아브라함을 대접을 받고 나서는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묻고 장막에 있습니다 했을 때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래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지금까지 아들을 낳지 못했고 아들을 낳지 못해서 하나님이 주신다고는 했는데 이 아들이 나를 통해서가 아니고 이제 종을 통해서인가 하면서 하갈을 통해서 자식까지 낳았었는데 이제 와서 사라를 통해서 아들을 주겠다, 아들이 있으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몸은 자기가 잘 알고 있고 남편 아브라함도 어느 정도 나이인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라가 생각하기를 남편 아브라함은 늙었고 자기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임신할 수 있는 몸이 아닙니다. 그래서 웃으면서, 여기서 웃는 것은 좋아서 웃는 모습은 아닌 불신하는 웃음, 나도 그러면 좋기는 하겠는데 이 몸으로 무슨 아기를 낳을 수 있어 하는 믿지 못하는 그런 웃음이 들어있는 반응을 보였을 때 여호와께서 능치 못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하면서 아들이 있으리라 했고, 사라는 두려워서 얼른 이제 웃지 않았다고 했는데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하면서 다른 장막에 있어서 보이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은 보고 계셨고 웃고 있는 모습, 또 불신하는 내 남편 늙었고 나는 생리도 끊겼고 무슨 얘기 하면서 웃었던 그 모습을 하나님은 정확하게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내가 속으로 불신앙적으로 반응하는 것, 믿음 없이 반응하는 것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지적하신다는 것을 알고, 내가 그 믿음에까지 이를 만한 수준이 아직 안 됐다 싶으면 믿음을 달라고 구하면서 믿음 있는 반응을 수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보이는 자세로 이, 이야기하는 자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 대해서도 또 말씀을 들을 때에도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에도 이제 비판하는 듯한 이런 생각이나 표현보다는 믿음으로 평가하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대상자이고 교회인 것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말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 믿음의 표현을 보시고 거기에 걸맞는 평가와 그 믿음대로 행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준다는 것을 알고, 순간순간 우리가 부정적인 말이나 불신앙적인 말이 나오려고 할 때에도 얼른 믿음의 말로 바꾸는 순발력, 믿음 있는 자가 우리에게 있어서 얼른 하나님이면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알, 압니다, 이렇게 믿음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아들을 구체적으로 사라를 통해서 주시겠다고 하는 명확한 약속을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이미 하나님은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지만 사람 생각에 아닌 것 같네, 나는 그렇게 믿었는데 아닌가 보다 하고 자꾸 다른 방법을 동원하는데 하나님이 바뀐 것은 아니고 처음부터 하나님은 그 생각으로 약속을 하신 것이고 사람이 중간에 이리저리 바뀜으로 인해서 오히려 얽히고 설킨 꼬인 이런 모습이 되어졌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어, 주시고자 그 약속을 하셨고 처음에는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십여 년 동안 기다렸다가 이게 아닌가 싶어서 다른 신앙 아닌 방법을 동원했지만 하나님은 처음 가졌던 믿음의 마음 그대로를 진행해 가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후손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이제 진행하는 첫 출발점으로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극진한 대접, 대접을 받은 후에 주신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극진한 대접을 받으시면 이런 놀라운 약속, 기대할 만한 약속으로 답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시고 또 누군가를 섬기고자 하는 이런 감동을 주셨을 때에 미루지 아니하고 그 조건이 채워지면 내가 하겠습니다 하고 채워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은혜 주시고 감동 주시면 바로 은혜 주신 대로 행동으로 옮기면 하나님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채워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에게도 식사 후에 눕기 전에 이제 지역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노인으로부터 어린 자들에 이르기까지 원근에서 다 몰려와 가지고 에워싸고 있습니다. 저녁 때에 지나가는 나그네를 초대한 것을 누군가가 보았고 아마 금방 여기저기 소문을 냈는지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다 찾아와서 그 사람 내놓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겠다. 이것은 이제 상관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 성적인 표현이어서 아주 타락한 모습을 그저 어, 그 있는 그대로 리얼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본 이제 천사들은 소돔 고모라의 타락한 모습이 하늘에 상달되어 사실인지 알아보려고 왔다가 직접적으로 목격하면서 롯을 향하여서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대한 하나님께 부르짖음이 커서 하나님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다고 말하면서 이제 롯에게는 빨리 이 성에서 탈출하도록, 나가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롯은 그 말을 그대로 믿고 얼른 사위들에게, 약혼한 사위들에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위들을 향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빨리 이곳을 떠나라, 이렇게 했는데 사위들은 무엇으로 여겼다고 말합니까? 농담으로 여겼다. 쉬운 성경에는 장난으로 여겼다. 이걸 보면 아마 이 장인된 롯이 사위들에게 어떤 말을 해도 믿어줄 만한 이런 신뢰를 보이지 못했던지, 아니면 자기들 수준이 그냥 다른 성읍 사람들과 별 차이가 없어서 이런 말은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는 이 땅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었던지, 이들은 롯의 이야기에 대해서 전혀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농담으로 여기는, 장난으로 들어서 들은 척도 하지 않는 반응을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아브라함이 의인 열 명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하는 기도를 통한 약속을 이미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이들, 롯과 가까운 몇몇 사람이 이제 거기에 반응해서 열 명만 채워줄 수 있었더라면은 성이 멸망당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터인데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결국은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롯의 가족 중에서 뒤를 돌아지, 돌아보지 말라고 명한 그 말에 불순종하고 돌아보았던 롯의 아내는 그대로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고, 두 딸과 겨우 롯 세 사람만이 산으로 도망가서 목숨만 건지게 되어집니다. 그 풍부한 것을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에덴 동산처럼 보였고 애굽 땅과 같이 보였던 이런 이제 소돔 고모라 지역의 비옥한 땅을 선택해서 더 부유하게 살 줄 알았는데, 이제 아브람과 종들과 다툼은 있어서 때로는 손해본 모습이 있었을지라도 거기에 있었던 것이 차라리 복을 누리는 삶이었는데, 소돔 고모라 쪽으로 가고 그리고 자기 기준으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행동했다가 나중에는 빈 몸만 끌고 겨우 목숨만 건진 이런 모습이 되어졌고, 그 모습마저도 누구를 생각해서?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겨우 목숨만 건지는 성을 내보내심을 받은 이런 은혜를 입게 되어져서 롯이 대접한 이후의 대화는 바로 심판으로 이어지는 이런 대화로 어, 어, 이제 이어져 갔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에 대한 이 약속이 이루어져서 앞으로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민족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질 방향으로 말씀해 주셨고, 롯을 통해서는 소돔 고모라의 멸망에 대한 심판의 선언으로 끝나는 이런 결과가 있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직접 사람들을 찾아가서 만나 주시고 있습니다. 자주 등장하고 자주 찾아갔던 자 중에 하나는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의 집에 자주 가서 함께 식사하고 그곳에 찾아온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나중에는 죽은 오라비 나사로를 살리셔서 그들과 찾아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해주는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기 위해서 그 집을 자주 찾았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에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 삭개오의 대한 말씀을 증거한 것처럼 삭개오를 만나서 주님은 오늘 밤 내 집에 유하해야 하겠다. 유대인으로서는 찾아가야서는 안 되는 부정해지는 집이었는데 예수님은 그 집에 들어갔고, 그 집에 들어가자 사람들은 여기저기서 수군거리고 있습니다. 죄인의 집에, 세리의 집에 들어갔다는 것 때문에 저 사람이 이제 부정하게 됐네 하는 수군거림이 있었는데, 예수님은 수군거리는 사람보다 잃어버린 한 사람을 찾아가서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하면서 구원을 선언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시선이나 수군거림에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꺼이 삭개오의 집을 찾아가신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사마리아를 통과할 때 일부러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을 보였고, 그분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 메시아인 것을 발견하고 그 여인은 자기 동네에 달려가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와서 보라 하면서 동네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초대했고, 동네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예수님 찾아와서 말씀을 들어보고 나서는 너무 은혜가 되니까 자기 동네에 머물러 달라고 사정하니까 또 그곳에서 간청한 대로 머물, 이틀을 더 머물면서 말씀을 전했을 때에 자기들을 소개했던 여인을 향해서 말하기를, 이제는 너 내 말로 인함이 아니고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우리가 알았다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그분을 알아보았다고 하면서 믿음을 고백하는 마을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한 것처럼 사마리아 성에 있는 그 마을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는 완전히 변화된, 유대인이어서 가까이 하려고도 하지 않고 자기들도 방어벽을 친 이런 유대 남자를 향해서 그 말씀을 듣고 나서부터는 그가 메시아 맞네, 그리스도 맞네 이러면서 믿음으로 그를 받아들이는 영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소외된 자들, 부정하다고 생각한 자들, 외면하는 이런 사마리아인들까지 직접 찾아가서 부활의 소망을 전해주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시고 또 부정한 자들을 정결케 하시는, 성결하게 하시는 죄 용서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면서 사랑과 용서를 베푸시는 이런 주님으로 그들을 찾아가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만나 주셨고 우리의 믿음을 받아들여서 우리의 주가 되어 주시고 우리를 가지로 삼으셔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시는 주님이심을 우리로 깨닫고 감사하면서 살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몸에 연결된 가지로서 주님이 원하시는 내가 섬겨야 할 자가 누구인지, 내가 기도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나그네와 같은 자들을 찾아내서 계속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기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의 영혼을 축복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는 그 사랑의 전달자의 역할을 우리가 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섬겼던 자들 중에 나중에 보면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굶주렸을 때, 목말랐을 때에, 갇혔을 때, 아팠을 때에 찾아와 주었다고 하면서 고마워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찾아왔을 때에는 처음에는 사람의 모습으로, 전혀 자기 신분을 가리우고 사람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타나셔서 나중에는 엄청난 축복의 말씀까지 주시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렇게 찾아오시는 주님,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대상으로 우리를 이제 찾아오실 때에 우리들도 기꺼이 섬기고 축복하는 이런 자리에 있어서 천하보다도 귀한 영혼들을 섬기다 보니까 주님을 섬기는 이런 영광스러움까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미 하늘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단순히 땅의 것만을 추구하는 세상 사람들과 차원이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어서 우리들이 증거하는 그 복음의 내용은 천사들이 전해주고 또 구속받은 성도들이 전했던 그 내용을 우리 시대에는 우리를 통해서 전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주변에 보면은 지금까지 안 믿은 거 보니까 아무리 전해도 가져다 줘도 변화될 기미가 안 보여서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되어지지만, 내일은 몰라도 오늘은 또 한 번 더 전하자, 한 번 더 기도하자, 한 번 더 용서하자, 이런 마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 섬기다 보면 그 중에 한 영혼이라도 회복되고 돌아오면 우리가 또 그동안 많은 수고한 것에 대한 충분한 결실이 되어질 것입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것을 통해서 한 영혼만 돌아와도 많은 것을 투자했을지라도 그 투자는 손해가 아닌, 소용없는 괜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닌 의미 있는 일을 하는 것이 되어질 것입니다. 아마 엊그제 호떡을 전도할 때도 어느 분은 찾아와서 우리 교회 영상 조회수가 몇 명 안 되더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은 자기가 봤다는 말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듣지는 않았을지 몰라도 어, 조회수가 몇 명밖에 안 되네. 아마 이걸 봤다는 것만으로도 조금씩 반응이 일어나고 있네 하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고 있고, 또 아직 열매가 없을지라도 전하는 자들에게는 또 충분한 은혜가 되어지도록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와 또 용기를 주어가지고 담대하게 주님을 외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어서 전하는 자가 먼저 은혜 받게 하시고 또 공감대가 점점 확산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아직 열매가 없고 부정적인 말을 한다고 해서 같이 그냥 이제 쉬어버리고 또 중단해버리는 이런 모습이 되어져서는 안 될 것이고, 우리들은 주님이 원하는 일을 계속 감당하고 또 새로운 지혜로 또 다른 방식으로 지혜를 주시면 조금씩 조금씩 변화는 시키지만 결코 포기는 하지 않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섬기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을 직접 섬기는 이런 은혜의 날도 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다른 사람을 섬기도록 먼저 구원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기도 응답해 주시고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도 찾아가고 만나서 계속해서 구원의 주님을 소개하고 전하는 자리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는 그 축복의 말씀을 되새기고 확신할 수 있는 이런 믿음의 길을 변함없이 걸어가는 신앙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